참으로 고춘자를 찾아서 10년을 헤매고 왔다.
예.
저번에는 모아불당에서 봤어요 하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생각이 안 나는데 오늘 이제 가만 생각하니까 내 제자의 제자로 들어가서 그 밑에서 너무너무 힘이 들다가 이제 오늘 정식으로 신 받으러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김씨 가정 박씨 명당에는 진짜로 우리 임자생의 박수연이한테 오는 신이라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재주재 하지 말고 이제는 자신 있게 어구차게 들어오는데 이미 우리 임자생 박씨 제자는 거의 천문 중문이 다 열렸어요.
예. 예.
점을 못 봐서 못 보는 것도 아니고 귀에 다 들리고 뭐 누구 말다나 현몽 다 받고 정식으로 신을 받아서 안에 안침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태까지 법당이 없이 살았습니다.
예.
조만하게 나놓고 공만 드리고 저 단지만 모시고 살았는데 저 단지도 내가 볼 때는 모셨다가 나갔다가 들어간 단지지. 법당도 있는 놈의 법당을 대도 안 하는 게 뭐 신이 나발 떠들고 아니다 기다하고 또 태송을 시켰다가 이렇게 흔들었으니 <clears throat> 오늘은 임대 이런 거 저런 거 벌점 벗고 오늘
예, 맞습니다.
어.
신명 잘 받아가지고 이제 신의 신녀로 고춘자의 자식 딸로 당당하게 살아나가. 당당하게.
첫째로 보시는 서로 상관님 내는 무섭고 두려우신 골매기 수골매기 천황당사 각도산신을 청해 모시고 오늘은 다 가정원다 김해김씨대왕 가정이요 명단은 밀양박씨대왕 명당 서인상자 가정명당 이럴같이 해경같이 맑길랐고 다 태백산 고씨로 노반상자 대신 선생님 수연조고 인연이 지중해서 여러 각성바지 악사 대신 선생님들 이래 다 일체성함도 동참해서 임자생에 나는 동지 수모일의 박수연 금화상자 어딘지 해도 다 일강했네 달도 다 월강했네 이럴같이 해경같이 맑게서 다 상자 제자로 가더라도 어느 선생 밑에 갈까 어느 제자 밑에 갈까 어느 서인이 밑에 갈까 어딘지 다 이름나고 강문에는 그런 상자 제자 점지시 발언시켜 달라고 오시는 존심내 차례차례 연차례 시차례로 불고청에 모시는데 또 이름 모시자 이 신을 모시자
어. 신을 모시자.
밀리도 등을 찾아들어 인정생이 발언은 확실히 들이 적에
안녕하세요. 부천에 사는 박수연입니다. 네, 저는 아들이 내가 할아버지다 하면서 내보고 할아버지라 부르라면서 물 건너온 할아버지다 이런 모습을 보니까 좀 겁도 나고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동안에 이쪽으로는 안 다녔는데 아들이 그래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한 번씩 보러 다녔어요. 근데 그전에는 신명이 아니라 그랬어요. 조상 쪽이 많이 감겨서 조상을 풀어줘야 된다 해서 이제 그쪽으로 몇 번 하고 그래도 몸이 안 낫더라고요. 잠시 잠깐만 괜찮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울산에 저기 한 분 찾아갔는데 신명이라 해서 받고 그분이 첫 번째 해주고 뭐가 또 인연이 안 되려고 하니까 인연이 또 금방 접어지고 또 두 번째 이제 그분은 TV에도 좀 나오셨던 분이라 믿고 찾아가셨는데 결국에는 또 아니더라고요. 두 번이나 했었는데 돈은 돈대로 깨지고 몸도 또 자꾸 안 좋아지고 그렇게 1년을 있다가 그분 밑에서 이제 다니면서 1년 있다가 다시 인연이 접어지고 마지막 세 번째 이제 스님 찾아서 했는데 그 전에 두 번째 스님 만났을 때 지금 오늘 일 해주신 고춘자 선생님 이제는 신어머니시지만 그분을 이제 그 땅에서 한번 봤어요. 그래갖고 아, 저분한테서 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들어서 이제 연락처를 알려고 수소문해서 알려고 해 이렇게 했는데 건 10년 가까이를 알려고 해도 도저히 알 수가 없어서 이제 마음을 내려놨죠. 아, 인연이 아닌가, 그 선생님과 저는 인연이 안 되려나 이러고 마음을 내려놓고 작년 6월 달부터 유튜브를 봤어요. 그전에는 유튜브를 안 봤는데 유튜브를 보면서 딱 본 선생님이 지금 고춘자 선생님 신어머니, 아, 이분이다 했는데 제가 찾던 그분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성함을 몰라서 그 선생님 존함을 몰랐기 때문에 긴가민가 하고 이제 몇 번 망설이다가 선생님께 전화를 해서 연락을 해가지고 통화를 했는데 신명이라 하시더라고요. 이게 제대로 잘 못 찾아서 그렇다면서. 그래갖고 그때는 또 한창 돈이 없을 때 선생님과 연락이 됐어요. 갖고 그렇게 통화만 간단하게 하고 나중에 여유가 됐을 때 선생님께 다시 전화를 해서 선생님 다 됐는데 나를 받고 싶다고 그래갖고 통화를 해서 오늘 이렇게 선생님께 다시 제대로 판가름을 짓고 있습니다.
천상천하, 천상천하, 천하장군, 지하장군.
지하장군,
자, 백마장군.
백마장군,
또, 자, 또 누구?
천하장군.
자, 우리 박씨 걸어서 임자생 왔는 제자한테 지금 와갖고 실리는 사람이 장군이 맞아요? 진짜 장군이 맞아요? 진짜 맞아요. 애를 왜 이렇게 애를 먹여? 우리 박씨 제자를 왜 이렇게 애를 먹이고 김씨 대주를 왜 이렇게 애를 먹여? 불쌍하지도 않아요? 키워준 부모도 부모고 낳아준 부모도 부모인데 단지 모셨는 시어머니, 맨 마지막에 들어간 시어머니, 맨 마지막에 들어간 시어머니! 거짓말하지 마라. 이 시어머니, 예? 내 아들이 너무 착해서 뭐하는 짓이야 이거. 신도 당신 신 안 되거든. 무슨 장군? 개장군이라 그래라. 개장군. 어? 시어머니 가셔야 돼. 오늘 옷 좋은 거 주고 할 테니까 가. 제일 큰 시어머니가 앞장서서 저 놔뒀는 생모가 들어오면 당신은 가만히 안 내비둬.
아직 안 돼.
뭐가 안 돼?
아직 안 돼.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요? 뭐가 안 돼? 왜 안 돼? 안 되는 이유를 얘기해봐. 뭐가 안 돼? 응?
좀 더 얻어먹고,
예? 더 얻어먹고?
좀 더 얻어먹고.
아니, 이제 가야 돼. 귀신은 경문에 매었고 인간은 경우에 매었어요. 거짓말로 그렇게 장군이다 그러고 천하신명이라고. 무슨 천하신명. 내가 그런데 쏘고 넘어갈 사람 같아요? 예? 아니야.
미안한데.
아, 시어머니 가.
조금만.
이게 이 시어머니가 단지 없었던 시어머니가 세 번째 시어머니나 두 번째 시어머니. 세 번째지. 아주 이거 아주 못됐다 안 칼지고. 거짓말 잘하고 밴덕 싫고 밴덕이 죽고서 자고 거짓말 잘하고 아주 능청실이 거짓말하고 아들한테도 얼마나 상처를 줬는지 본인이 알죠. 예? 뭔 낯짝으로 뭔 목으로 아들한테 이랬는데요. 예? 당신 저거 생모가 들어오면 얼마나 벼락같이 치는지 알지? 당신이 뭘 할 거 있어? 당신은 할 거 아무것도 없어. 할 자신이 있어요?
조금만.
뭐죠? 놀다가 그러면 놀다가.
아니, 조금만 좀 더 얻어먹다가 가겠어.
뭐를요? 뭐를 좀 더 얻어먹어요? 뭐를?
해주는 사람이 없어.
뭐야! 제사 해주자. 알아줄 때 제자가 제대로 걸으면, 제자가 제대로 걸으면 제자가 한 번씩 공들일 때 와서 얻어먹으면 되잖아요. 어? 그렇게 하면 되지 뭐 어째라고.
예?
이렇게 받아주는 건 너무 감사해요.
알았죠? 당신 처녀로 이 집에, 이 김씨네 집에 시집한 거 아니잖아.
맞습니다.
당신 한번 걸쳐서 왔잖아. 거짓말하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 저쪽 편에도 새끼가 있고 다 있잖아.
맞습니다.
왜 이쪽에 와서 난리야? 글로 가세요. 글로 가세요. 글로 가세요. 글로 가세요. 예? 글로 가라고. 글로 가라고. 제자 눈 떠. 제자 눈 떠. 제자 눈 뜨고 이겨야 돼. 네 번. 가세요. 시험을 가. 세 번째 시험을 가야 돼. 그래야 우리 박씨 제자가 살아. 가시라고. 가야 돼. 알았어요? 그쪽으로 가.
다 먹어.
안, 그러니까 내려서서 이 두 내호 애를 안 먹이며 한 번씩 대우할 때 본인 몫이 지어주겠다고 옷도 해주고 밥도 별도로 줄 거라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당신 신될 자신 있어?
그래도 안 주는데.
뭐라고요?
그래도 안 주는데.
왜 준다고요? 앞으로 잘하면.
안 주는데.
잘하면. 살았을 때나 죽었을 때나 아주 암망시는 건 똑같다야.
내 새끼도 안 챙겨주는데.
뭐. 알면서요. 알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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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본인 배로 낳는 새끼도 안 챙겨주는데 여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그만큼 해주면 됐지 뭐 어째라고. 뭐 어째라고. 예? 뭐 어째라고.
내 좀 잘 지내주세요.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늘은 가야 돼.
가지마.
안 돼. 가야 돼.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알았죠? 가야 돼. 가야 돼.
가야지. 오늘 뭐 이마이 좋은데 할 때 가셔야지.
이 시어머니까지 보통 지랄이 아니야 아주. 가야 돼.
다 받아들여야
가야 돼요. 칼침을 꼭 맞아야 가겠어요? 어? 칼침 맞고 갈래요? 그냥 내가 내놓잖아. 그러니까 놀고 이름 짓고 이따가 옷 받아가지고 조상당으로 올라서서 받아가지고 저쪽으로 가시라고.
그럼
이제는 우리 놔주는 엄마가 올 거라고. 놔주는 엄마가. 여태까지 무당들이 한 번도 제대로 못 찾아줬던 너무너무 살았을 때 공들였던 놔준 엄마가 올 거라고. 그분이 대신으로 올 거라고. 그분이 와야 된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씨발 그만 합시아빠라 마. 죽여버려 마.
오늘 그래 본인이
뭐요? 뭐라고요? 당신이 얼마나 암망 싫었으면 매 대가 내려오는 그 단지를 당신 마음대로 없애.
맞아.
어? 당신 그 벌정이 얼마나 큰지 알아?
맞습니다.
예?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알았으니까 가시라고. 알았으니까. 예? 강제로 내가 뽑을까요?
강제로 퇴마되면
강제로 퇴마로 나올래요? 예? 강제로 칼 맞으면서 퇴마로 나올래요? 대우하잖아요. 지금 대우.
막걸리 한 잔
대우해드린다고.
안 돼요. 이따 잡수세요. 안 돼요.
옛날에 무당들은 막걸리 드신다고 요즘 안 돼.
안 돼요. 이따 잡수세요. 알았어요? 안 돼요.
나중에 조사굿 할 때 다 드시고.
이따가 안 잡숴요. 이따 잡숴. 가라고 냉정하게 일로 와. 김서방 일로 와.
마지막에도 아들 내려 싸우고.
마지막으로 아들 얼굴 봐요. 봐봐요. 이 면목이 있으면 해요. 아들한테 얼굴 보여줄 면목도 없어. 마지막으로 아들한테 말할 면목도 없어. 이 할머니 하는 짓거리가.
한테 가라고. 우리한테도 쫓기나 하고 왜 오는 거예요?
살았을 때도 쫓겨나고. 어?
얼마나 그거 하면은 이 할머니가 아주 보통이는. 이게 아주 이 할머니가 뭐 어떡까지 해야 됐어. 무당들이 내 이름을 지주니까
이 새끼들한테 다 퍼주면 되지.
안 된다고! 안 된다고요. 내가 그냥 무당인 줄 알아? 당신 오늘 내가 당신 잡으러 왔어.
제가 보내줄 사주세요.
당신이 가고 풀고 가고 당신이 모든 걸 가지고 가면 우리 박씨 제자는 모든 해결이 다 나.
맞습니다.
당신 뭐하는 짓거리야. 이렇게 아망을 씌우고 앉았으니 내 씨발 실리니까 기특기특 자빠지고 이 씨발 몸을 지틀고 뭐하는 짓거리야.
니 딸내미한테 가갖고 소주를 뭐 처음부터 나를 가라고.
아주 이 할머니가 해가지고 아주 집안 집구석을 말아먹은 할머니야. 말아먹은 할머니. 뭐라고요? 끝매. 허리에 끝매라. 당신 내가 가만 냅둘 것 같아? 당신 같은 사람 오늘 당신 잘 걸렸어 오늘. 오직 하면 제자가 10년을 인게 나를 찾아댕겼을까? 갈까 안 갈까? 갈까 안 갈까?
그렇지. 제자도 정신 똑바로 차려라.
가, 안 갈까? 눕혀. 눕혀, 할매. 어? 할매, 어? 오늘 가면 저 밥 주라 할게.
내가 저한테
응, 제가
응. 할머니.
용서는 빌고
용서 빌고.
용서 빌어. 그래, 맞아. 용서 빌고, 일로 와, 아들.
용서를 비신대.
일로 와, 아들, 일로 와.
내가 미안해.
이제 이해해야 돼. 좋게 얘기해, 좋게.
맞습니다.
좋게 얘기해.
곤조 부리고 시끄럽게 하고 내 아들
응. 응.
곤조 부리고 시끄럽게 하고 할머니 맞아.
응.
응.
내 욕심에 내가 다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욕심에 다 하려고 그랬지.
맞아. 욕심에 다 하려 그런 거야, 맞아.
맞습니다. 말 잘하신다.
응. 응. 다 이해할 거니까 다 풀고 가라 그래.
두 분도 마음 풀고 조금 더 가시라고.
서로 풀어야 돼. 서로 풀어야 가지.
먹고 싶은데.
제사 얻어먹고 싶었다고.
응.
안 좋은 기운, 아까 저 쳐내는 것처럼 안 좋은 기운 그것만 하고 이제 하시는 분들 선생님들께서 이제 직접 다 입고 뭐 누구다 누구다 그렇게 하고 오늘 이렇게 하고 뛰고 받고 하는 거는 처음이었어요. 그때는 제가 그렇게 뛰지도 않았고요. 신장 때만 앉아갖고 신장 때만 들고 막 있다가 이게 또 말은 안 나오더라고요. 신장 때만 들고 있고 그것까지가 다였어요. 오늘은 이제 선생님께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해본 앞전 분 선생님들하고는 완전 차원이 다른 처음으로 이렇게 옷 입고 이제 선생님께 해갖고 옷 받고 방울이랑 같이 하면서 신명 받고 내가 이렇게 어떤 분이 오셨다 하는 얘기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어제까지는 솔직히 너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편하게 있다가 오늘 아침에 딱 여기 도착했을 때, 굿당에 도착했을 때 갑자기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겁도 나고 그러더라고요. 손이 조금씩 떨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지금은 좀 많이 편해졌어요. 머리가 좀 아까 전에 많이 아팠는데 지금은 많이 맑아졌어요.
주고 겁주고 명주고
예.
맞아요.
그러려고 내가 내려줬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들 찾아봐요.
몰라줬지.
몰라주고
아무도 몰라줬지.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그래.
내 자손 다시려고 내려왔는데
네, 아들 저 있어요. 아들. 이게 울산 시법이 많이 나오네.
시어머님도 엄마 오신 거야, 엄마.
너무 어려서 놔놓고 갔으니까. 엄마 해. 둘이 이제 풀어야 돼. 그래, 엄마가 마음 놓고 불러줘.
엄마가.
엄마 불러봐. 오늘 이제 신의 머리를 정식으로 깎아요.
예.
예.
신의 머리를 깎는데 첫 신 머리를 깎는 것 치고는 잘 깎았다.
맞습니다.
어쨌든 신명이 너에게 차고 들어와야지.
아,
여태까지 10년이면 강산이 변하는데 누구 말 따라 신이라고 이름을 지어놓고는 10년 동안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냥 어지중천으로 살다가 그래도 닦는 공덕이 지금 원체 마음이 착하니 지극정성으로 닦다 보니까 이제 신이 이제 차고 들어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어쨌든 우리 저 네 식구 행복하게 가장 화목하게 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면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예.
예.
대대 만손에 그저다 누구 말따나 유자하도록 도와달라고 이 정성 드리는데 신할머니를 신어머니를 찾아서 몇십 년을 헤매다가 오늘 이리 왔으니까 아마도 신명에서 같은 합주를 잡았으니까 잘 될 거야.
아,
걱정하지 마. 잘 될 거가 아니고 잘 됐어. 이미 잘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만선수 감독님 모셔서 우리 제자한테 전장을 시켜주고 또 신명이 차례차례 들어오면 모든 건 이제 지가 불리고 애기는 건 정 보는 건 자신이 있어요.
예. 아.
정 보는 건 자신이 있다. 그지? 점상 봐주는 건 자신이 있다. 솔직한 얘기로. 그러니까 어쨌든 음 불리고 금 불리고 치 불리고 내 불리도록 잘 왔다.
처음에 10년 전에 이제 굿당에서 딱 봤을 때 너무 인자하시고 왜 사람이 끌리는 마음이 있잖아요. 아무 이유 없이 끌리는 괜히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분한테서 하고 싶다, 일을 하고 싶다 그 생각은 딱 보자마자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연락처를 막 알려고 했는데 10년 가까이 동안 모르고 있다가 마음을 일찍 비웠으면 알았겠죠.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laughs> 마음 비우고 나니까 유튜브로 보면서 알았어요.
근데 하기는 해야 되는데 어지럽게 체력은 안 따라가서 어지럽긴 어지럽고 약을 먹었으니까 돌리기는 돌리니까 어지럽긴 하고 미치고 돌아버리겠지.
네.
그러니까 돌리더라도 나 지금 도는 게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놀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네가 가자.
그렇지. 아.
우리 박수연이가 신을 잘 받았어요.
그렇죠.
1차 상관을 잘 받아서 차례차례로 점도 잘 보고 또 누구 말따나 영발도 그만큼 하면 영검자랑 할 수 있고 신발도 그만하면 자신 있게 불릴 수 있고 그리고 또 신명도 원래 옛날부터 부모자가 인도 공명이 돼서 들어오면 하염없이 불려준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시집 부모가 되든 친정 부모자가 오는 사람들은 거의 끝까지 잘해먹어. 끝까지.
예.
시어머니가 너무 한많아서 부모자가 인도자로 들어오니까 어떻게 안 도와주겠나. 도와주지. 그러니까 이제 자신 있게 불리는 걸로 하자.
그렇죠.
알았지? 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뭐 아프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내한테 오는 사람들은 아프지 말아야 돼.
맞습니다.
아프면 안 된다. 아픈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번씩 마음이 아프다. 우리는 이제 또 차례차례 일체상관님 모시고 또 일곱 칠성님, 불산의 세주님, 사해바다 여왕님을 또 차례대로 모셔서 우리 박씨제자한테 넘겨주면 박씨 제자가 또 잘 받아서 잘.
아. 그렇죠. 예.
정말 저처럼 아프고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힘들어서 오시잖아요. 안 풀리고 아프고 집안도 안 되고 뭘 하려고 해도 안 되고 이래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그런 분들한테 이제 지금 고춘자 선생님 신어머니처럼 마음으로 이렇게 대하면은 오시는 분들도 마음적으로 편하게 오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제가 그래도 복 받은 게 이제 남편이 절에 가자면 절에 가지고 그전에도 이제 조상하고 이런 일 쪽으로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 그쪽으로 웬만한 남자들 같으면 잘 이렇게 협조도 안 하고 이제 안 따라주는 분들도 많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점이 제일 고마운 게 지금까지 다 같이 싫은 내색 한 번 안 하고 <laughs> 따라와 준 게 고마워요. 여기까지 할게 눈물이 날래서.
뭐 사랑합니다 한마디 하시든지 뭐. <laughs>
그 소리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사랑합니다. 춘자 어머니 사랑합니다.
자, 그래.
<laughs>
아이 그럼.
고맙습니다.
얼굴도 안 달라졌어.
네, 놀고 나니까 너무 가벼워졌어요.
그렇지.
네.
이제 제대로 들어오니까 이제 몸이 가벼워.
그렇지.
네네. 그동안 내 무겁고 아프고 그랬는데.
<laughs> 괜찮나?
고맙습니다.
요, 애기 아빠도 한번 안아줘서 고생했다고.
마누라 말아줘.
서로.
가서 신랑 가서
예. 서로 고생했지, 그래. 얼마나 그래. 아이고, 보기 좋다.
너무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